아니 요즘 다들 아침형 인간이 됐네. 어, 크리스탈 킴도 있네. 다 초대.
왜 전 초대 안 해주시죠?
들어오셨나요? 안 떠서 어 이제 떴다. 오케이. 다들 초대했습니다. 다들 들어오세요. 문명, 야 문명, 아 나 진짜 캐릭터 존나 더럽네 이제. 와, 나 진짜. <laughs> 너희 집 살인마 준호야.
왜 불러요?
야, 너 군인이지?
예.
저기 크리스탈 킴 저기 캐릭터 보이지? 어?
할리퀸이요?
어.
그 왜요?
저런 여자가 너 그 만나자고 하면 어떡할 거야?
미쳤어요? 아니, 미쳤나.
<laughs> 군인도 거부하는 캐릭터야. 좀 바꿔!
아, 세상에.
군인도 거부하는 캐릭터라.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어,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어, 지저분해. 씨. 저 뭐야 저게.
와우.
와, 진짜 충격, 충격적이다.
캐릭터 사고가.
충격.
하지만 캐릭터를 만든 건 자기 취향입니다.
아, 아니야, 저건 아니, 저건 아니지. 왜 안 들어와 근데 디스코드.
아.
아, 들어왔네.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진짜.
야, 너미서 뭘 하든 손 꺼.
어? 너랑 나는 남이 아니니까 우린 함께니까 알겠어? 오케이, 갑시다.
뭐라는 거야.
야, 그거 뭐 그거
옆집 살인마.
아, 오랜만입니다.
어, 느그집 살인마 탱자님 이거 들어오신 거 보니까 이제 조만간 얘기다. 세 시간 안에 이제 컴퓨터 끌 것 같은데.
네, 좀 이따 한 두 시간 뒤에 와가지고, 아, 나도 배가고 싶다, 이제.
예, 어, 이게 다섯 명이서 게임할 거 없나 이러면서 이제 롤 하시죠?
뭐라고? 에, 이제 막 방금 한 건데?
롤 베이비 베이비 롤 하시죠 롤 이러면서 <laughs> 이게 조만간 세 시간 안에 그럴 것 같거든요.
나가서 술이나 마셔.
게임하면 게임하면 개라고요.
뭔 방송이에요.
게임하면 네? 제가 게임하면 짐승입니다.
아니 걔가 될 거. 야, 느그집 살인마.
네, 형.
느그집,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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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너 왜 여자랑 있어 지금?
예?
너 왜 여자랑 있어 지금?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아저씨?
어, 왜 여자랑 있어?
잠깐만, 여자랑 있어?
미쳤네?
아!
시발 열받네 또.
아, 열받네.
소개 좀.
아니, 옆집님, 옆집님 안 그랬잖아요.
왜죠?
여자는 여자 여자 가려서 만났잖아.
어, 그래, 소개 좀.
뭐죠?
야, 뭐 처먹었냐?
어? 아, 족발.
아!
소개 좀.
형이 시켜줬어.
아, 목소리 보소.
소개 좀.
목소리 코.
니네가, 니네가 루저예요.
아, 씨발, 왜 내 책상 위에 올려?
어, 아니, 아니, 난 됐다. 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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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 너무, 너무 거칠다.
응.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저도 아니네요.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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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어디 갔다 왔냐?
빠른 런, 빠른 런.
내가 나이를 처먹어가지고 이제 그 얼마만큼의
네가 일을 함?
한 팀이고?
조신함을 따지게 된다.
그러니까 저도 욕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디 고깃집?
음, 담배도 필 것 같아, 왠지 목소리가.
어? 도박사? 그거 뭐 하는 집이야?
아이, 조신이랑 욕이랑 무슨 상관이야.
난 상관있어.
뭐 하는 집이야?
아, 못 참지.
고깃집이랑 정신 새끼 몇 번을 쳐먹어.
어휴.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우리 군인 욕, 욕 먹는데, 이 씨발, 내가 못 참겠는데?
아, 욕 차이지 마.
예, 세 팀이야.
니네도 이제 저런 애들 만난다.
우리 군인은.
아, 자야겠다. 안 되겠다. 아, 이러다 깨보고 싶어. 미치겠다. 자야겠다.
자, 자, 세 시간이요. 딱 세 시간 봅니다.
아니, 아니, 좀.
오케이, 한 시간 뒤에요.
아, 일단 금단 증상 무슨, <laughs> 진짜.
오케이.
옆에 파쿠르.
자야겠다.
저, 저 일 층 집, 일 층 집, 일 층 집, 일 층 집. 저, 저, 저 보이시죠? 일 층 집.
야, 피씨방 가.
돈 없어.
어, 귀여워.
내가 돈 줄게.
음,
와, 개꿀. 개꿀.
어, 귀여운데? 이, 욕을, 욕을 해서 그렇지.
파쿠르. 아, 저긴 안 해.
저 일 층 집에도 있어. 일 층 집, 일 층 집, 일 층 집.
오케이. 네.
일 평집 말고 저기 일 층 집.
아, 오케이, 오케이.
잘 아시는가 봅니다.
야, 너희 집, 너 지금 집이야?
집이죠?
아, 그럼 너 누나야? 친누나였어?
네.
어머, 씨, 미안하다.
설? 네, 제가, 제가 친누나가 아니면 설마 욕을 하고 그러겠습니까?
미안, 미안하다. <laughs> 세상에, 친누나한테 <laughs> 내 그런 소리를. <laughs> 씨발, 욕, 욕, 욕 한번 한번 할래?
디제이의 인성 확인.
탱자님도 같이 욕 먹어야 되거든, 근데?
<laughs>
<laughs> 나만, 나만 먹어야 돼. 탱자님 같이 해서 너했는데, 탱자님? 어, 근데 잠깐만, 불러야겠다. 이거 못 참겠다. 잠깐.
에이,
음.
인성 확인했고요.
아, 싫어.
그 인성.
나 피씨방인 줄 알았어. 씨. 미안하다.
어, 털렸네?
예, 이건 유튜브 편집 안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거 하면 큰일 날, 큰일 날, 큰일 날, 그 사회, 사회적 이슈 당할 것 같거든요?
부회장.
비제이 이래도 되나? 이- 막 이런 거 지금 뉴스에 뜰 것 같거든요? 창피, 하면 안, 해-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거.
오케이, 확인요.
오케이. 미안, 미안합니다. 지금 사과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오케이, 확인요.
탱자님 몸까지 배로 사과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와, 쌍욕 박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와, 좀 착해져서 다행이다, 진짜. 아니, 친 동생, 친 누나끼리는 욕하고 그럴 수 있지.
이제 와서 말 돌리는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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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니, 나는 원래 그 친 누나, 친 동생을 좀 많이 봐가지고, 욕하고 말고는,
난 동생도 욕 안 하는데?
그거는
뭐지? 포병 나왔는데 연대본부여가지고 훈련이 없, 없거든요.
뭐였는지 모르겠네, 나는.
그래서 그냥 존나 그냥 빡센 부대.
아,
음,
존나 때리는 부대.
아, 아,
어, 탱자님 오셨거든요. 사과하세요.
아, 아. 일단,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옆집 살인마님, 준호님, 아, 네. 준호님에게 먼저 사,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아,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난 지금.
일단 옆집님이 일단 스피커를 좀 켜주시겠어요?
아니, 지금 저희, 저희 누나가 없습니다.
네. 아, 제, 저희 그 옆집님의 누님 되시는 분 정말 심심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깜짝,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로. 와, 씨.
빠른 사과 확인.
그럼 이만 가볼게요. 본의 아니게 패드립 쳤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응, 아니야.
아이고, 누님분 오셨네요.
응,
안녕하십니까, 누님.
응, 아니야. 그러는데. 와, 씨.
안 하셔도 됩니다.
깜짝 놀랐, 진짜 깜짝 시겁했거든요. 저 물어봤는데, 야, 너 집이야?
근데, 근데 저는, 저는, 근데 저는 패드립 친 적 없거든요.
네, 그래. 그럼 친누나야? 네, 아, 내정지였거든요, 저.
근데 <laughs> 저기, Yes, baby. 근데 우리 <laughs> 패드립 친 적은 없잖아요.
예? 아니, 그, 이미 조금 까내리긴 했으니까, 저, 난 저런 여자 못 사귄다 하면서, <laughs> 어, 욕하는 거 딱 듣자마자, 네, 못 사귀겠다. <laughs> 어, 그 말을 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저 이런, 그런 의도로 말한 건 아니었습니다.
아, 미안해. 예, 다시 한번, 예, 새, 이게 취향이, 취향을 얘기한 거지.
그냥 제 취향을 말씀, 네네. 이 자리를 빌어서, 네네.
아니, 아니, 그냥, 그냥, 그냥 미안합니다. 취향이고 나발이고 그냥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그냥, 취향이 나와요.
<laughs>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심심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어, 그, 어, 죄송합니다. 와, 이거, 씨.
피, 피해자분께 심심한 사과의 위로를.
음, 음,
창구, 밥 왜 안 먹어?
내일 유튜브 편집할 거 많아졌네요.
야, 씨발.
<laughs>
그리는 거가, 씨발.
아니, 네, 목소리 귀엽냐?
음.
아, 누님분이 지금, 근데 지금 누님분이 목소리가 되게 귀엽네.
니 안 나가냐?
약간 제가 좋아하는 목소리 그러니까요, 목소리가 정말 귀엽고,
네네, 목소리는 아까부터 되게 귀여웠어요. 네네. 이게 얼굴도 되게 이쁘실 것 같아요.
안 나간다고? 왜?
약간 좀 아기, 아기자기한
술 마시러 안 나가?
그러니까 좀 아, 아기 스타일,
그런,
평일날 집에 있냐?
귀여운. 저기 나무에 하나 있지 않았어, 근데?
그니까 내일. 아니, 씨발.
욕설, 욕설하는 것조차 아름다워 보이네.
아, 미치네.
네, 아, <laughs> 정말 막 아담한 체구를 가지신 정말 이쁜 분이실 것 같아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닙니다.
아, 정말 상상의 나래를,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되네요, 목소리.
절대.
오케이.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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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설하는 것
아닙니다.
예.
자체가 막 귀여워, 막. 나도 그, 그 욕 듣고 싶- 미친 새끼 이 소리 한번 듣고 싶거든.
아닙니다. 절대. 절대 웃기지 않습니다.
아니지, 미친 새끼 아니야. 미친 새끼야, 이러고 있죠. 미친 새끼야.
나 존나 귀엽지.
음, 미친 새끼 확인.
뭐라고?
씨발.
저기 앞에,
아, 아니, 눈, 예, 눈이
야,
뭐라고?
귀엽습니다. 눈이 이뻐요.
니를 봐, 씨발.
아니, 아니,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이노, 저기 앞에, 나, 나, 나무에, 잠깐만.
니 얼굴, 니 얼굴,
오케이. 저기 있었던 것 같아.
네, 당신 얼굴이요.
눈이 좋습니다. 눈이, 아, 눈이 많이 이쁘시네요. <laughs> 세상에.
네, 당신 얼굴.
저, 저 그러면 이만 저는 가도 되는 걸까요? 네, 사, 사과의 말씀 드렸습니다.
요.
니 얼굴.
어,
오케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정말 잘 돼서 이만.
오케이. 안녕히 주무세요.
정말, 네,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돈 줘.